네, 안녕하세요. 더문에서 선우 역을 맡은 도경수입니다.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.
어, 저는 처음 이제 시나리오를 읽었을 때 그냥 마냥 너무 신기했었거든요.
신기해요.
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우주 영화가 만들어지는구나라고 신기했고, 그리고 제가 선택하게 된 결심은 당연히 너무 훌륭하신 선배님들과 그리고 저도 감독님 <laughs> 이렇게 망설이지 않고 네, 결심을 했습니다.
선택해야 됩니다.
네.
설경구, 김용화.
김혜선.
<laughs> 자, 경수 씨, 선우 어떤 인물인가요?
어, 선우는 어, 우리호의 막내 우주 대원입니다. 그리고 아버지가 못다 이룬 꿈을 이루기 위해 우주로 가게 되고, 근데 또 예기치 못한 사고로 거기서 이제 동료 배우들을 이제 잃게 되고, 그리고 홀로 이제 남았잖아요. 그래서 미션을 혼자서라도 어떻게든 수행하기 위해 그 상황에서 사투를 엄청 벌이는 그런 인물입니다.
아, 정말 혼자 고립된 상황에서 사투를 벌이는 그런 선우 인물, 선우예요.
네, 네, 네.
사실 도경수 씨가 이렇게 마냥 선해 보이는 얼굴이지만 그 이면에 엄청난 강렬한 반전을 갖고 있어서 감독님께서 캐스팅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알고 있었나요, 경수 씨?
아, 그런가요? 저 몰랐습니다.
아, 그럼 감독님께 여쭤볼게요.
아, 제가요?
예.
어, <laughs> 뭐 너무 가까이서 자주 보는 제가 예뻐하는 배우라 어, 그 이 사실 사람의 매력을 느끼는 건 액면에서 보이는 느낌도 물론 중요합니다만 그 이면에 그가 살아온 여러 가지 느낌들을 표현하는 걸지 발견됐을 때 그 거기서 이제 매력이 많이 온다고 생각하거든요.
그렇죠.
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대 도경수는 그게 엄청난 배우입니다. 예, 그러니까 되게 어떻게 보면 저는 사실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을 많이 들었거든요. 이 친구의 뭐 가정이라든지 살아온 환경이라든지 그리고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을 꽤 남들보다는 좀 많이 아는 편인데 어, 정말 남자고 어, 이 영화에 나온 도경 그 황선우란 캐릭터에 버금갈 정도로 이타적인 면도 갖고 있고 많은 아픔도 있고 어, 근데 이제 그렇게 안 보이잖아요.
아, 예. 음. 그렇죠.
그러니까 이게 얼마만큼 매력이 있는지를 <laughs> 저는 굉장히 오래 갈 것 같아요.
그렇죠. 밝고 선하고, 예.
이 배우 제 생각으로 이제 이런 사람들이 오래 가잖아요.
음. 가능성이 무궁무진하죠.
예.
예.
예, 그런 면에서 굉장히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.
맞아요. 그래서 이 선우라는 캐릭터를 누구보다 잘 표현해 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으셨는데 도경수 씨는 김용화 감독님과 신과 함께해서 만났었기 때문에 이번에 더 잘 통했을 것 같아요.
네네.
어땠나요?
어, 맞아요. 그러니까 사실 신과 함께 때는 제가 긴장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감독님이 그때는 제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어려운 분이셨거든요.
음.
그래서 그땐 긴장을 많이 했는데 이번 현장에서는 같이 얘기도 엄청 많이 하고 그리고 정말 많이 친해지고 그리고 감독님이랑 그 교류를 좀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감독님이랑 엄청 가까워졌다는 네, 마음이 있습니다.
그렇죠. 그 깊은 교류가 있었던 시간이었는데 근데 그런 교류는 있었지만 영화상에서는 혼자 고립됐기 때문에 굉장히 외로웠던 걸로 알고 있어요.
네네. 외로웠습니다.
지구에 있는 분들이 그렇게 부러웠다고요?
아, 그러니까 혼자서 사실 연기할 땐 선우 그 감정들이 좀 극적인 감정들도 많아서 막 집중할 때는 사실 몰랐는데 감독님이 언제 한번 그거 편집본을 보여주셨어요.
음.
근데 이제 지구의 그 우주 센터 안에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을 줄 몰랐거든요. 근데 딱 보고 한 거의 오십 명 이상이 있었, 있었나요?
센터니까요.
삼백 명 정도
어.
네, 삼백 명.
정도 있었어요.
아, 제가 봤던 <laughs> 앵글에 그랬나 봐요.
이백 명 정도.
근데 그게 너무 부러운 거예요. 저도 이제 그러니까 감독님이랑은 계속 얘기를 많이 하지만 근데 이제 감독님이 저 말고 이외의 씬을 촬영하실 때는 저는 거의 대기실에서 혼자 앉아 있고 그런 시간이 많았어서 항상 이제 저도 좀 선배님들이랑 얘기도 해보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진짜 그래서 외로웠던 기억이.
음. 그 외로움을 그 스크린에 고스란히 고립된 외로움을 표출해내시지 않을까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.
아, 네. 네네.
네. 자, 그럼 이번.